화석 연료 사용은 탄소 배출로 인해 지구 온난화를 가속합니다. 반면 태양광과 풍력 같은 신재생에너지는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생산하면서도 탄소를 배출하지 않아 필수적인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친환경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풍력, 조수력 등을 활용해 수질을 정화하고 자원을 순환시키는 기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보유한 혁신적인 차세대 기술을 적용한 플랫폼을 소개합니다. 깨끗한 물은 생명 유지의 필수 자원이며 친환경적인 정화 기술이 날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수질 정화 시장은 특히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기술이 발전했지만 환경 규제와 고성능 소재 개발 비용 등으로 인해 보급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속적인 연구를 통해 점차 경제적인 해결책이 나오고 있습니다. 태양광이나 풍력을 활용한 자동 정화 시스템과 microwave 정화 기술을 통해 오염물질을 신속히 제거합니다. 특히 미생물을 이용한 수질 정화는 특정 오염물질을 분해해 정화 효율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플랫폼을 통해 오염된 물을 정화하고 산업 및 농업이나 양식업 등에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에너지를 절약하면서 지속 가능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이 플랫폼을 통해 친환경 전기를 생산하고 부산물을 자원으로 재활용하는 것과 미생물을 활용해 수질을 정화합니다. 미생물은 수질 정화뿐만 아니라 폐기물 처리에도 활용됩니다. 유기성 폐기물을 분해해 토양을 비옥하게 만들고 가축 분뇨나 공장 폐기물도 친환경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 프로세스를 통해 자세히 살펴드립니다. 1단계로 태양광이나 풍력으로 자연에너지를 생산합니다. 2단계로 전달된 에너지를 저장하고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 전압, 온도, 충전 상태를 모니터링하며 안전하게 보관합니다. 필요시 저장된 전력을 공급합니다. 3단계는 생산된 친환경 전력을 고속도로나 국도, 산책로나 둘레길 등 도로의 가로등, 버스 쉘터 등의 냉난방과 스마트 기기 등에 보다 효율적이며 경제적으로 공급합니다. 4단계는 공급된 전력으로 바닷물이나 지하수, 오염된 지표수 등을 담수화하는 과정입니다. 5단계는 정수된 담수를 공장, 농장, 일반 가정에 공급하여 활용합니다. 이때 오염된 물이 방출됩니다. 6단계는 공장의 폐수와 농장의 하수, 가축 분뇨, 일반 가정의 오염된 생활하수를 정화합니다. 생활하수 처리 및 재활용 프로세스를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오염된 하수가 유입되어 폭기를 거치고 이 과정에서 미생물 활성조에서 정화작용이 이루어지며 활성탄 흡착과 역침투 처리 등 고도 처리된 방류수는 용도에 따라 농사용이나 공업용 또는 살균 후 일반 식수로 활용됩니다. 이 기술들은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운영시간과 비용을 절감하며 농업과 산업 그리고 도서지방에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깨끗한 물을 공급하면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이 향상될 뿐 아니라 활용하는 기업체와 지자체의 이미지 상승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깨끗한 물과 지속가능한 에너지, 우리의 기술로 더 나은 미래를 만듭니다.